입맛탐구 쿠비앤유 입지별 입맛 차이 알아보기. 석가대, 인문대, 생과대, 사범대, 경영대와 가까운 개신문화관의 순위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맛을 선호하는 쿠비앤유 1호점은 아메리카노가 1위입니다.
농생대, 양성대와 가까운 2호점의 판매 순위입니다.
커피류를 선호하는 쿠비앤유 2호점은 바닐라 라떼가 1위입니다.
전정대, 공과대와 가까운 과학기술도서관의 판매 순위입니다.
라떼류를 선호하는 쿠비앤유 3호점은 생딸기 라떼가 1위입니다.
공부하거나 독서를 하는 모든 사람들이 찾는 4호점 중앙도서관의 판매 순위입니다.
도서관에 위치한 쿠비앤유 4호점은 당 충전이 가능한 초코쿠키 아이스크림이 1위입니다.
운동하는 사람들의 집결지 스포츠센터 5호점의 판매 순위입니다.
스포츠센터에 위치한 쿠비앤유 5호점은 운동하는 곳답게 단백질을 채울 수 있는 솔직 단백 쉐이크가 1위입니다.
쿠비앤유 매장 입지에 따라 선호 음료 순위가 다르다는 결론을 알 수 있었네요. 오늘의 입맛 탐구 완료했습니다. 안녕!